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속눈썹 파마 하려고 왔다가 이제 집에 가려고 나왔어요. 일단 가볼게요. 여기 주차장 대박이에요, 여러분. 나 아까 깜짝 놀랐어. 오, 여기, 오, 이 주차장 보였어요? 오, 이 주차장이 예술이야, 예술. 오. 와, 큰 차는 절대 못 들어오고. 아, 어떡해. 이 큰 건물에 주차가 이거 한 입구밖에 없는 거야. 아, 소름 끼쳐. 아, 여기 너무 복잡해. 제가 아까 여기 반대길로 갔다가 어떤 아저씨한테 욕 지대로 얻어먹었거든요. 아저씨가 이 차 운전면허도 안 배웠냐고, 일방통행 모르냐고. 저기 일방통행이라고 안 써져 있어. 근데 길이 일방통행 길이더라고요. 다 나가고 보니까.
상당히 후덜덜했어요. 그 아저씨 막 차 멈춰갖고서 막 저한테 쌍욕을 하는데
잠시 후 부평역 만월산 터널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저는 그냥 져서 창문 닫고 있었어요. 그랬더니 약간 열받았나 봐요.
300m 앞 부평역 만월산 터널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약간 열받으셨는지 자꾸 빵빵거리면서 창문 내리라고 막 그러는데 깜짝 놀라서 좀 당황스러웠어요.
잠시 후 부평역 만월산 터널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일방통행길이라고 제대로 써주던가. 그러면 내가 알아서 어련히 가는데 진짜 헷갈렸어요. 근데 여기 속눈썹 파마 해준 언니 말로는 대부분이 거의 헷갈린대요. 아, 다신 저기 안 갈 것 같아.
잠시 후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1km 앞 부평시장 방면 2시 방향입니다.
저기가 술집거리인데 일방통행이 진짜 엄청 많더라고요. 나중에 보니까.
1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진짜 깜짝 놀랐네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근데 아까 뭔가 미안하긴 하다. 아까 분명히
주차장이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그 해주는 언니가 전화를 안 받는 거야. 그래서 거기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, 계속 전화하고 있었는데 그 아저씨가 알고 보니까 옆에서 말 엄청 하고 있더라고요. 진짜 좀 미안하긴 했어. 근데 누가 봐도 들리게 전화 끊고 가야겠다.
아, 또 마의 구간. 여기 끼기가 진짜 대박인데. 다행히 뒷분이 껴주셨어요.
500m 앞 부평시장역 부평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300m 앞 부평시장역 부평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부평시장역 부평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이제 저녁에도 밥을 잘 안 먹는데 지금은 딱 한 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 너무 배고프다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<laughs> 너무 배고파. 오.
아, 저 길로까지 가면 좀 도는 것 같은데. 좀 도는 것 같은데. 이 길이 더 빨라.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 500m, 300m 앞 동수역, 백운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이게 아닌데.
1km 앞 30km 이동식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아씨. 신호빨 완전 좋고.
10km 이동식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신호는 바로바로 와야 제일 기분이 좋죠?
잠시 후 동수역, 백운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여기저기에 경찰차가 다 있네.
잠시 후 버스 전용차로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배고파. 배고픈 걸 참는 게 제일 힘들어. 아, 배고파. 아니야, 배고프다고 얘기하면 더 배고파.
1km 앞 부평아트센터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시후 버스 전용차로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준수하세요.
Oh, shit. 어, 네.
500m 앞 부평아트센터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얼추 이제 저는 다 와가요, 여러분. 아저씨 자전거요?
500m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여러분, 이제 저는 이만 집에 가서 쉬면서 또 내일 출근을 준비할게요. 안녕. <laughs>